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건설 현장은 산업재해 발생 가능성이 높은 대표적인 업무 환경 중 하나로 크고 작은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특히 중대재해로 인해 근로자가 사망하는 경우 남겨진 유족들은 경제적, 정서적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피해를 보전하기 위해 우리나라에는 산재보험 제도가 마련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일정 수준의 유족 보상이 이루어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설 현장에서 발생한 산재 사고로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 유족이 받을 수 있는 보상의 종류와 법적 고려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발생하는 사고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으며 업무 수행 중 발생한 사고라면 원칙적으로 산재로 인정됩니다. 일반적으로 작업 도중 발생한 추락, 낙하물 충돌, 감전, 붕괴 등의 사고는 산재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근로자의 부주의가 사고의 원인이라 하더라도 업무와의 상당한 관련성이 인정된다면 산재 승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산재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사고 발생 직후 회사 및 근로복지공단에 신고를 해야 하며 유족들은 필요한 서류를 갖춰 신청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고 경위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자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유족이 받을 수 있는 보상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족급여입니다. 유족급여는 사망한 근로자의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일정 비율이 지급되는 보상금입니다. 이는 유족의 생계 안정을 위한 중요한 지원책으로 배우자, 자녀, 부모, 조부모, 손자녀 등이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수급 대상이 됩니다. 지급 금액은 유족의 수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근로복지공단을 통해 지급됩니다. 두 번째는 장의비입니다. 장의비는 사망한 근로자의 장례 절차를 지원하기 위해 지급되는 보상으로 평균 임금의 121분이 지급됩니다. 장의비 신청을 위해서는 유족이 직접 근로복지공단에 신청해야 하며 장례를 마친 후 별도의 영수증 제출 없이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사업주가 별도로 장례비를 지원한 경우 중복 지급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유족 특별급여입니다. 사업주의 중대한 과실이나 안전조치 미비로 인해 발생한 사고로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 특별 유족급여가 추가 지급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업주가 산업안전보건법상 안전 의무를 다하지 않아 사고가 발생한 경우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안전보호구 미지급, 안전수칙 미준수, 작업장 내 위험 요소 방치 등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특별 유족급여의 지급 금액은 사고의 경중과 법적 심사 결과에 따라 결정됩니다. 산재보험을 통한 보상 외에도 유족들은 사업주 또는 관련 책임자에 대한 법적 대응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만약 사업주의 중대한 과실이 인정된다면 형사고발이나 민사소송을 통해 추가적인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장이 산재보험에 가입되어 있지 않거나 사업주가 책임을 회피하려는 경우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산재보험으로 보상받는 금액이 유족의 경제적 손실을 완전히 보전하지 못할 경우 민사소송을 통해 위자료 및 추가적인 손해배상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3년 4월 건설 현장에서 전기배선공으로 일하시던 근로자가 전기배선 검사 작업을 하던 중에 불의의 낙상 사고를 당하여 외상성 뇌지주막하 출혈이 발생했습니다. 이후에 인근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었으나 안타깝게도 당일 사망하였습니다. 근로계약에 따른 업무를 수행하던 중에 발생한 사고로 사망하였기 때문에 근로복지공단 관할지사에 유족급여 및 장례비를 청구하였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재해자의 부모가 연금 수급 대상자인 것을 확인하고 유족연금액의 각각 절반씩 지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장제를 실행한 어머니에게는 1,300여만 원의 장례비를 지급하였습니다. 건설 현장에서의 사고는 근로자와 유족 모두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만큼 사후 보상 절차를 제대로 이해하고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재보험을 통해 유족급여, 장의비, 특별 유족급여 등을 받을 수 있으며 사업주의 과실이 인정될 경우 추가적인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사고 예방을 위한 철저한 안전관리가 필수적이지만 사고 발생 시 유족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대비해야 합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